Two, one.
절정 인사.
Three,
흉조인 일, 흉조인 오,
one,
힌트나 볼까?
호관 인탈.
야, 나도 들어갔는데 와, 자기들끼리
Two, one.
아니 말 안 하고 있다가 시작하니까 말하는 건 뭐야?
나 들어간다고.
언제 말했어?
교대 인탈.
들은 사람.
Three, two, one.
들어와. 이제 나갈게 그러면.
조심해라.
넣어주시고 잘 됐고.
킹같이
Spirit bomb.
자, 당겨질 거고.
들어 치킨이나 하나 먹을까?
The hunt.
방 새로 만들어야겠다.
자, 사냥 일 조, 에, 무적 쓰고 이 조 맞고.
Soak.
왜? 왜 새로 만들어?
교대 인탈.
킹가태지가
삼 조.
흉조 인탈.
아,
투방을 할 수가 없어.
Two, one, Three, two,
아 그냥 나가버렸구나.
방에 막았었나봐.
조심해.
이동하고 줍니다. 바닥 잘 지워주고 있고.
Spirit bomb.
이 아이템이 역겹은 이유는
Sigil of chains.
당겨지고.
The hunt.
판
호관 인탈.
나이스.
한 판은 너무 정없어.
일 조. 아, 무적 써주시고.
Two.
네.
Soak.
한 번 원딜 쪽, 근딜 쪽 지나가면 안 돼요.
저도 들어가 볼게요. 안녕.
조심해.
아,
잘 자요.
강렬 조심하시고.
조심해라. 조심해.
칼 좀 피하고.
교대 인탈.
Spirit bomb.
아 캐릭터 맛없어졌네.
싫어.
Two, one. Star.
자, 천천히 모이시고. 자, 연결된 사람들 잘 가요.
조심해.
절정 인탈. 흉조 인탈.
잘 쓰시고. 동굴 쪽에 사람이 없네요.
Three, two,
왜 없죠?
그만할게.
three, two, one.
동굴 쪽에 왜 사람이 없죠? 두 개씩 먹어요.
내가 같이 해줄 수 있어.
아니야. 광대대학으로 맛있는 게 없어.
아예 하나 먹었다.
안 해봤는데.
육십 개 뭐.
자, 레이저 방향 잘 보시고.
교대 인탈.
맛있겠다.
호관 인탈.
Three,
조심해.
어, 누가 먹어주셨네?
One, three,
감사해요.
조심해.
two, one.
조심해라.
웃기님이죠.
Spirit bomb.
자, 땡겨질 거고.
Sigil of chains.
사슬의 인장 다들 썼나요? 오케이. 어둠 쓰시는 거고. 네, 이 조 같이 맞기 원딜 쪽으로.
흉조 인탈.
Soak.
오케이.
모르지.
한 번 원딜 같이 맞기.
조심해.
스펠 바꾸는 종류 걸리면은
교대 인탈.
Three.
천상의 찬가 인팔.
One.
아,
Three.
바로
박멸 조심하시고.
Spirit bomb.
박멸 피해요. 오케이.
Sigil of chains.
힐러.
The hunt.
일 조 근딜 조. 얼방 쓰실 거고.
Soak.
야, 우르프 챔피언 이거 괜찮아? 처치에 이십이.
역삼 쪽 여기 레이저 조심.
뒤집게?
희망의 상징 인팔.
이거 아이템 중에 뒤집게 있거든요.
천상의 찬가 인팔.
그냥 아무런 다 주는
Three. Two.
제일
교대 인팔.
블러드 레이스 치세요.
Three. Two.
호관 인팔.
피가 너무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?
Three.
뭐 나쁘진 않은데.
Two. One.
근데 나 하이브리드 캐릭 아니면 별로.
Two.
절정 인팔.
Star.
그럼 유레카로 간다.
유레카 괜찮지.
Three. Two.
흉조 인팔.
One.
유레카가 좋아. 걔는.
아이고. 알인데 아우.
Two. One.
전탱님 제 집.
용감한데?
아니 대기 대기 전탱님 제 집.
아, 아니 아까 써가지고.
괜찮아요. 일전님이 쓰셔가지고. 끝까지 끝까지. 자, 레이저 잘 봐요.
교대 인팔.
못하는구나.
어, 저거 하나 먹어주셨고 Nice.
Three. Two. One.
조심해라.
자, 마무리합시다. Nice. 고생하셨고요. 로그 갱신하길 바라고.